어차피 내 일 아니다. 나만 아니면 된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 나라는 바뀌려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대한민국 국민이 정신 차려야 돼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구독 꼬꼬독.
조금 무거운 책이에요. 오늘은 은유 작가님의 알지 못하는 아이의 죽음이라는 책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린 아이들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책이다 보니 어떻게 소개해야 할까 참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딱히 어떤 책에 대해서 제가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것보다 책의 글을 한번 소리내어 읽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책에는 그 제주도에서 특성화고를 다니다 생수공장에서 일하다 기계에 끼어 사망한 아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아버님의 목소리를 은유 작가님이 글로 담았어요. 그 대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민호가 있을 때 세 번째 기계 고장이에요. 첫 번째로 고장났을 땐 휴대폰 액정이 깨졌고, 두 번째는 기계 위쪽을 정비하다 떨어져 갈비뼈를 다쳤어요. 그때 민호가 응급실에 갔다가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회사에서 굳이 애를 불러다가 기계를 작동시키게 했어요. 학생을 데려다 일주일 교육하고 베테랑 직원이 할 일을 시켰어요. 공장장한테 당신은 사기꾼이다. 진짜 나쁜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듣고만 있어요. 아무 대답도 안 해요. 민호가 19살에 현장 실습하고 받은 급여가 250만 원이에요. 야간 근무랑 토요일 연장 근무 수당까지 합친 급여예요. 부모 입장에서는 솔직히 표준 협약서를 보지도 못했고 근로계약서는 원래 부모님 사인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었어요. 애가 집에 오면 잠만 자요.